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추위와 육신의 피로를 이기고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께서 놀라운 은혜와 또 사랑과 축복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이제 본문 이 시편 백이십일 편은 우리 성경책에 나와 있듯이 제목이 적혀 있는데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렇게 제목이 적혀 있습니다. 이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은 해발 육백 미터의 높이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올라가기, 올라가기까지 결코 쉽지가 않았습니다. 여러 개의 산과 언덕이 있었고 매우 길고 험난한 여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백이십일 편의 이 저자는 성전에 올라가면서 계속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해 주심에 대한 확신을 갖고 노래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시편 백이십일 편은 이렇게 한 절 한 절 자세하게 살펴보니까 우리가 알아야 될 매우 중요한 영적인 교훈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오늘 일 절부터 팔 절까지를 다 다루려고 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너무나 시간이 길어지고 또 내일 새해맞이 특별 새벽 기도의 넷째 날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렇게 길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서요. 예, 절반만 일 절부터 사 절까지만 좀 이렇게 내용을 같이 보고 다루고 다음번에 또 기회가 주어지면은 그때 나머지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놀라운 우리를 향하신 음성을 듣게 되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인간은요, 이 땅을 살아갈 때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특별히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눈에 보이는 힘있고 권력 있는 사람, 돈이 많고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을 찾아가서 도움의 손길을 요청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서 도움을 구하고 도움을 받게 되면은 받게 되고 또 그런 상황 가운데서 문제가 해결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늘 항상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나를 도와주는 그 사람, 나를에게 나를 도와줬던 그 사람도요, 어느 날 내가 도움을 구하러 갔을 때 그 사람도 다 힘을 잃게 되고 권력을 잃게 되고 물질도 없게 되고, 또 어떤 사람은 하루아침에 그냥 보이지도 않고 사라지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시편 이 백사십육 편 기자는 이런 말을 기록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새 번역인데요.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 사 절 말씀 시작. 너희는 힘 있는 고관을 의지하지 말며 구원할 능력이 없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아라. 사람은 숨 한 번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니 그가 세운 모든 계획이 바로 그날로 다 사라지고 만다. 아멘. 그렇습니다. 나를 도와줬던 그 힘 있는 사람, 돈 많은 사람, 권력 갖고 있었던 그 사람도요, 생명 잃게 되면은요, 다 내려놓고 하루아침에 다 사라질 수 있는 그런 존재라는 것이죠. 그래서 도움을 구하러 갔지만 오히려 절망을 얻게 되고 낙심하고 돌아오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이 본문의 저자는요, 누구의 도움을 힘입어서 살아야 되는가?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다 같이 본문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여러분, 지금 일 절에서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이렇게 질문하지만 절대로 오늘 이 말씀은요, 일 절 따로 이 절 따로가 아닙니다. 원어를 보면은, 원문을 보면은요, 일 절과 이 절은 하나예요. 같이 무조건 읽어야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지금 이 기자는요, 이 저자는 어디서 오는지를 몰라서 지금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분명하게 확실하게 믿고 고백한 줄로 믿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은 그래서 같이 읽어야 되는 거예요. 몰라서 물어보는, 질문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뭐라고 말합니까? 이 절에 보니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어제 좀 보니까 나의 도움이 하나님에게서로다 이렇게 말해도 되지 않습니까? 나의 도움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주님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해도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분명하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왜 이렇게 말했을까요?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갖고 있는 핸드폰이 고장이 났어요. 어디로 가야 되죠? 핸드폰을 만든, 처음 내가 이 핸드폰을 만든, 제작한 그곳으로 가서 거기에 전문가에게 맡겨야지만 고칠 수 있습니다. 핸드폰이 고장났는데 뭐 티비 고치는 데 가갖고 고쳐달라고 하면은 당연히 못 고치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겼을 때 어디로 가야 됩니까? 사람? 어떤 뭐 내가 좋아하는 장소? 그게 아니라 바로 나를 만드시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창조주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로 그 문제를 가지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고 도와달라고 요청하면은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내 모든 문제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것을 말하는 거예요. 오늘 첫 번째로 영적인 교훈 첫 번째는요, 내 문제, 나의 도움 어디서 가-, 구할까? 어디로 갈까가 그 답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눈에 보이는 사람에게 가서 도움을 구할 때가 참 많습니다. 힘이 있고 권력이 있고 물질 있는 사람한테 가면은 내 문제 해결해 주겠지, 이 많은 돈이나 어떤 권력이 나를 해결해 주겠지, 아니라는 거예요. 아까도 말했지만 그러한 인간도 다 한계가 있습니다. 다 끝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끝이 없으시고 불가능이 없으시고 온 우주 만물 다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문제가 있으면은, 도움을 받아야 될 것이 있다면은 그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아뢰고 또 기도하고 모든 문제 해결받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다시 한번요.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여기서 제가 실족이라는 이 단어를 찾아봤는데 두 가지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인생길, 우리가 길을 가다가 어떤 장애물에 걸려서 넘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또 때로는 내가 발을 이렇게 잘못 디뎌서 접질러져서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넘어질 때 가볍게 다치고 이렇게 찰과상으로 끝날 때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산에서 내려올 때 잘못 발을 헛딛거나 뭐에 이렇게 돌에, 돌뿌리에 걸려 넘어지게 되면은요, 정말 이 정말 그런 아주 안 좋은 결과를 맞이하게 되면은 생명까지도 잃을 수 있는 거예요. 산에서 그냥 낭떠러지로 한순간에 떨어져, 떨어져서 목숨까지도 잃게 되는 매우 그런 위험한 상황을 지금 여기서 이 실족이라는 단어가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신앙생활 하면서 지금 잘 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아무 문제 없이 형통하게 잘 달려갈 수 있어요. 그런데 생각지도 못했던 어떤 장애물 때문에, 한순간에 나의 부주의와 실수 때문에 넘어지거나 쓰러지거나 그렇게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언제 어떻게 나의 인생의 앞날 가운데 다가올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겸손하게 항상 우리는 주님 도우심을 구하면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앞에 어떤 장애물이 있고 내가 언제 어떻게 실수해서 넘어질지 아무도 모르는 우리의 이 인생의 앞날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 모든 앞길을 미리 가셔서 평탄하게 해주시고 잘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은 넘어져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넘어져도 크게 안 다치고 생명 잃지 않고 가벼운 부상으로 끝나고 지나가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였습니다. 예, 한 가지 두 번째 의미가 더, 한 가지 의미가 더 있었는데 두 번째 의미는요, 비틀거리고 쓰러지다. 예, 비틀거리면서 쓰러지다. 뭐 때문에? 내가 지고 있는 무거운 짐 때문에. 그런 의미가 있었어요. 내 인생의 수많은 무거운 짐 때문에 이걸 내가 혼자 다 지고 가려니까 실족하는 거예요. 비틀거리고 흔들리고 결국엔 넘어지고 쓰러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이 세상 살아갈 때 인생의 수많은 무거운 짐이 다 나에게 다가오는데 그때 어떻게 된다? 나 혼자서 그거 지고 가면은 잠깐은 잘 갈 수 있어요. 그러나 결국에는 다 비틀거리고 흔들거리고 중심 잃어서 넘어지고 쓰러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우리는 나 혼자 짐을 지고 가는 게 아니라, 인생의 짐을 나 혼자 지고 가는 게 아니라 주님께, 전능하신 하나님께 내 모든 짐을 맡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때 내가 내 인생의 앞길, 무거운 짐 주님께 맡기고 함께 나아갈 때에 내 인생의 앞길을 주님께서 평탄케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다 잘 아는 말씀인데요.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 말씀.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 말씀 시작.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새 번역에 보니까 너희의 모든 짐을 주님께 맡겨라. 그러면은, 그렇게 하면은 주님께서 너를 붙들어 주실 것이니 너는 절대로 망하지 않도록 영원히 함께해 주신다. 할렐루야. 내가 주님께 맡겨야지 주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시고 영원히 망하지 않도록 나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옵기는 이천이십오 년 이제 첫 시작하는 일월인데 여러분의 인생 앞길 수많은 또 장애물 어려움이 다가올지라도 오늘 말씀처럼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실족하지 않게 해주시는, 비틀거리거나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그 도움의 손길로 인하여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세 번째로 우리 본문 삼 절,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 삼 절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지금 여기 삼, 사 절에서 두 번 반복해서 나오는 표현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두 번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런, 왜 이런 강조의 표현을 했을까요? 이 당시에는 특별히 여기 지금 원어 성경에 보면은 한 단어가 빠졌습니다. 그냥 졸지 않으시는 게 아니라 앞에 한 단어가 빠졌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절대로. 할렐루야. 절대로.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로 주무시지 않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절대로 졸지 않으신다. 그런 일은 절대로 없다. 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까지 강조했을까요? 그 당시에 수많은 이방신들이 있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 신들이 자고 있다는 거예요. 다 잠자고 있는데 내가 어떤 문제나 어려움이 생겼을 때 자고 있는 신을 깨워야 된다는 거예요. 안 깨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고 있는 신을 깨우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막 처음에 이렇게 부르짖고 찾는데 그래도 응답이 없고 뭐 깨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면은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막 자해를 하는 거예요. 내 몸에 상처를 내고 자해를 하고, 그래도 안 깨어나면 어떻게 하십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 몰렉신을 섬기는 사람들은 자기 자녀를 불로 막 태우면서까지 깨우려고 별짓을 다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깨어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내가 깨우면은 뭐 일어나고 내가 안 깨우면 주무시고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늘 언제나 변치 않으시고 늘 항상 깨어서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 있든지 내가 뭘 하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항상 나와 함께 하시고 항상 불꽃 같은 눈동자를 나를 보시고 영원한 사랑으로 나를 끝날까지 함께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삼 절 말씀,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지 불을 통과할 때든지 강을 건널 때든지 산에 있든지 들에 있든지 관계없습니다. 항상 하나님은 졸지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계속 늘 언제나 매 순간순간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로 나와 함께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믿어야 돼요. 근데 마귀는 계속 거짓말을 해요. 너는 혼자다. 주님은 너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 너는 버림받았다. 아무도 너를 좋아, 너를, 너를 사랑하지 않는다. 너는 너밖에 없, 너 혼자다. 평생 너 혼자 가야 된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거짓말에 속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항상 주님이 보이지는 않지만 지금도 이 자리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거를 믿고 이천이십오 년, 아니 일평생 이러한 믿음으로 주님을 신뢰하며 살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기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의미가 있었는데 바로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인간은 잠을 안 자면요, 며칠만 안 자면요, 정신을 못 차려요. 막 졸렸고 막 졸게 되고요. 잠을 안 자고는 버틸 수가 없어요. 특별히 운전하다가도 졸음이 막 오면은요, 이걸 이겨낼 자가 없어요. 반드시 쉬어야 돼요. 쉬지 않고 끝까지 졸음 운전하다가 큰 사고 만나면은 그냥 생명도 잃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반드시 잠을 자야 되고 쉬어야 되고 재충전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연약함, 인간의 연약함과 한계를 다 뛰어넘으시고 이 세상의 모든 능력을 갖고 계시고 이 세상의 모든 권세를 다 갖고 계시는 가장 완벽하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부족함이 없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아니시다. 가장 완벽하시고 부족함이 없으신 분이시다. 전지전능하신 분이시다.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도움을 구하고 나의 목자로 삼고 살아야 된다. 다윗은 고백하지 않습니까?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 인간이 얼마나 많은 부족함이 있는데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되어주실 때, 할렐루야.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어주실 때 내 모든 부족함은 주님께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양은 시력이 약하기 때문에 자기의 힘으로는 절대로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목자가 되어주시면은 물도 먹게 해주시고 물도 마시게 해주시고 풀도 먹게 해주시고 사나운 짐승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내 모든 것이 다 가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조금 후에 부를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일 절 후렴가사에 보면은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만사형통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인도해 주시고 함께 해주실 때 내 인생의 앞날 가운데 만사형통의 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세 가지 나눴습니다. 나의 도움 하나님께 있습니다. 내 모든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구해야 되고, 특별히 우리가 인생길 가다가 넘어지고 쓰러질 수 있는데, 비틀거릴 수 있는데, 흔들릴 수 있는데, 그때 다시 한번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한번 우리가 일어서야 되고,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 않으시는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말미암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일산명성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